안녕하세요. 오늘도 흥미로운 이 용어, 밈 주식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밈 주식이란 영어로 meme stock이라고 하는데요. 온라인상에서 입소문을 타면서 투자자가 몰리는 주식을 가리키는 신조어라고 합니다. 여기서 밈이란 영국의 진화생물학자인 리처드 도킨스의 천구백칠십육 년 저서인 이기적 유전자에 등장하면서 널리 알려졌다고 합니다. 밈은 유전적 방법이 아닌 모방을 통해서 습득되는 문화 요소라는 의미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밈이란 사람들의 인식 속에서 퍼지고 확산되는 하나의 아이디어나 대중문화 요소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인터넷과 소셜미디어의 성장과 함께 밈은 점점 더 알려지고 강력한 영향을 끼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따라서 밈은 전 세계 사람들에게 재밌고 흥미롭거나 때로는 풍자적인 영상부터 이미지, 게시글 등을 빠르게 공유할 수 있는 통로가 되었다고 합니다. 밈 콘텐츠는 빠르고 폭발적으로 확산될 수 있기 때문에 마치 바이러스처럼 전파된다는 의미의 바이럴 현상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가장 잘 알려진 밈 주식으로는 게임스톱과 에이엠씨가 있다고 하는데요. 최초의 밈 주식으로 알려진 게임스톱을 살펴보자면 게임스톱이 밈 주식으로 주목받게 된 이유로는 먼저 첫 번째, 공격적인 공매도 세력에 맞서 개인 투자자들이 공매도와의 전쟁을 선포하면서 상황을 역전시키려고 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게임스톱 공매도 사태는 투자자로 유명하고 시트론 리서치의 대표인 앤드루 레프트가 뉴욕 증권 거래소에 상장된 비디오 게임 업체인 게임스톱 주식을 공매도했다면서 게임스톱은 가치가 없는 회사이며 주가가 폭락할 것이라는 내용의 동영상을 온라인에 게재했던 것이 발단이 되었다고 합니다. 게임스톱이 밈 주식이 된 두 번째 이유는 그 당시 많은 투자자들은 게임스톱의 주가가 기업 가치에 비해 지나치게 저평가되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이유로는 추위라는 회사의 전 씨이오였던 라이언 코엔이 게임스톱의 이사회 멤버로 합류하게 되면서 성공적으로 기업이 회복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형성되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런 밈 주식은 온라인 커뮤니티의 집단적인 지지로 인해서 극단적으로 높은 거래량과 매수세를 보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따라서 밈 주식의 주가는 기업의 본질적 가치를 바탕으로 하는 분석이 제시하는 기업의 추정 가치보다 훨씬 높은 수준에 거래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밈 주식은 극도로 변동성이 높기 때문에 짧은 기간 내에 주가가 급등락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요약하자면 밈 주식들의 공통적인 세 가지 특징은 첫 번째, 기업의 내재 가치보다 과도하게 고평가될 수 있는 점. 두 번째, 단기간에 급격한 가격 변동을 보일 수 있는 점. 세 번째, 레딧과 트위터와 같은 소셜미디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젊은 개인 투자자들이 주요 참여자인 점이라고 합니다. 밈 주식은 기업 가치와 상관없이 개인 투자자들의 반발성 매수에 따라서 주가가 급등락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만큼 투자에 앞서서 이에 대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실제로 밈 주식의 경우 한때 급등을 보이다가 관심이 사라지게 되면서 다시 본래 가격으로 하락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밈 주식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밈 주식을 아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오늘도 바이바이.